제가 가운데로 해서 옆라인만 했어요. 그러면은 저는 딱 고객님 오시면 이게 목의 사이즈하고 이 사이즈를 먼저 보거든요. 지금 고객님은 큰 문제가 없어요. 큰 문제가 없는데 정말 이렇게 돼 있는 사람들도 엄청 많아요. 그럼 어때요? 여기가 이렇게 쪼그라들고 여기는 늘어났잖아요. 그럼 이쪽이 불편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항상 관리하기 전에 이렇게 보시고, 그래서 구멍 뚫린 침대를 안 하는 거가 제가 원하는 자세를 표현을 하기를 원하기 때문에 구멍 뚫린 걸 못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보여있는 상태에서 이 사이즈를 항상 보시고 어느 쪽이 균형이 깨졌는지, 그래서 균형이 깨졌으면 먼저 이렇게 해주고, 이쪽이 좀 짧아졌다 그러면 고개를 늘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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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리면서까지도 이렇게 하셔도 돼요. 이렇게. 그러면 어떻게 짧아진 쪽을 훨씬 더 많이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운동할 때도 각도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저도 관리할 때 이 고객님이 이제는 각도를 만들어서 관리를 하게 되면은 훨씬 내가 원하는 곳에 숨어있는 근육을 찾아서 오그라붙어 있고 말라 비틀어져 있는 그런 곳들을 조금 순환이 될 수 있게끔 이렇게 관리를 해주면은 나머지는 몸 자체에서 혈액만 들어가 주면은 저절로 회복이 되거든요. 그런 거를 좋아하고 그런 걸 우리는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자연 치유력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다양한 모션을 해서 또 이렇게도 해도 돼요. 그리고 고개를 일단은 90도로 먼저 해놓고, 팔을 이렇게 하고 하기도 하고 되고요. 봐요. 고개를 또 이렇게 또 이렇게 가기도 해요. 그러니까 팔이 내려왔을 때, 팔을 위로 올렸을 때 몇 도로 올렸냐에 따라서 내가 만지고자 하는 것들이 다 틀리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목을 알려드릴 거니까, 목에 이렇게 하면은 봐요. 저는 이런 상태에서 승모근 여기서부터 시작해요. 승모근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와서 이렇게 가거든요. 승모근이 우리가 목 아프면 승모근이 아프다고 그러잖아요. 근데 요즘요, 승모근이 일하지 않아도 외출만 추운 데 가서 한두 시간만 있다 와도 얘가 이만큼 올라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승모근은 되게 예민한 근육이에요. 그리고 추위에 굉장히 예민해요. 그래서 요새 승모근이 더 올라가는 사람들은 추위에 민감하고 추위에 민감하기 때문에 몸의 온도를 얘가 가둬야 되거든요. 그래서 위로 올리면서 어떻게 수축을 시켜줘요. 그래서 요즘 밖에 외출만 하고 와도 승모근이 뻐근하고 목이 뻐근하고 이런 경우들을 많이 느끼실 거예요. 이런 경우는 승모근이 가지고 있는 자기 역할을 충실히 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럴 때 목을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는데, 거의 승모근의 역할은 굉장히 예민해요. 그리고 등 전체 반을 얘가 차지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깨 문제는 승모근으로 많이 이야기도 하지만, 저는 승모근 속에 이게 있는 거는 극상근 있거든요. 야, 극상근. 요 극상근도 짧아져 있거나 여기에 문제가 생기면은 회전근개 파열에도 문제가 오고 오십견에도 문제가 오고, 그리고 우리가 제일 싫어하는 승모근이 두꺼워지고 올라가 있고 이런 자세가 예쁘지 않는 모습으로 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깨 요가를 할 때는 승모근하고 승모근 속에 있는 극상근을 잘 풀어줘야 된다. 근데 이 부분이 이분이 승모근은 그냥 짧아져서 올라가면 그런데 야, 여기에 있는 이 극상근에 문제가 오면은 고개가 잘 안 돌아간다라고 해요. 그래서 고객님들이 이렇게 있다가 고개 좀 옆으로 돌리세요 하면 못 돌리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근데 이 부분을 풀어줘서 어디까지 가야 되냐면 아까 신경이 빠져나오는 목 있잖아요. 거기까지 이렇게 해주면은 목의 각도가 잘 회전이 잘 돼서 편안한 목으로 되거든요. 목은 내가 어디를 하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져요. 결과가 달라지기 때문에 지금 제가 건드리는 거는 승모근만 건드리는 게 아니라 승모근 안에 있는 극상근까지 나는 생각을 하고 건드린다. 극상근에 문제가 생기면은 고개를 좀 돌려보세요 라고 하면은 고개를 못 돌리는 경우들이 많더라. 그리고 극상근에 문제가 생기면, 여기가 문제가 생기면 여기가 극상근이 아니에요. 아니에가 극상근이에요. 여기가 문제가 생기면은 우리가 오십견이나 회전근개의 문제도 얘가 주더라. 이렇게 해서 풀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얘를 이렇게 내려봐요. 그러면은 극상근이, 야, 아까는 별로 안 걸렸는데 이렇게 했을 때는 그냥 위쪽, 승모근 위쪽만 했을 때는 그냥 괜찮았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고 이렇게 했더니 어디서 걸리냐면은 여기에서 이렇게 턱 턱 턱 턱 턱 걸려요. 그러면은 힘주지 마시고요. 그 부분을 반복적으로 하세요. 반복적으로 이렇게 풀어주면은 제가 표층이 아니라 피부층이 아니라 심층에 문제가 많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반복적으로 하면은 힘주지 않고 아프지 하지 않아도 심층까지 열이 전달이 돼서 여기에 경직돼 있는 것들이 도움이 되더라. 그래서 하고 나면은 고개가 잘 돌아가네? 이런 현상이 오는 거예요. 이해하셨죠?